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이른 아침 다섯 시 십이 분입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이 오늘은 이월 이일 첫날인데 이월을 예배로 시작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러모로 간사하고 영악한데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는 삶을 살 때가 많은데 나의 이익에 배치되면 음, 당장 성질을 내고 하나님 말씀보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살 때가 더 많은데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히 여겨서 오늘을 당당하고 반듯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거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아름답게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하는 몇몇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세상의 논리, 자본의 논리, 권력의 논리에 획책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서로의 짐을 함께 지고 또한 자신의 십자가를 자기를 부인하며 그 십자가를 지고 앞으로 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그 중에서 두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말에 꿍꿍이란 말이 있습니다. 남에게 드러내 보이지 아니하고 속으로 어떤 일을 꾸미면서 우물쭈물하는 속셈을 꿍꿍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꿍꿍이를 좋지 않게 보는 이유는 그 마음이 순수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것이 정직하고 순수하다면 우린 그것을 속마음이라고 하지 꿍꿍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꿍꿍이라고 말하는 그 자체에서 이미 그가 어떤 술수를 부리지 않을까 하는 경계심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도니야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순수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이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렸습니다. 이전에 한번 왕이 되기 위해 도모하였는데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 반역을 꾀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사실 아도니야는 서열상으로 볼 때 가만히 있으면 왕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반역을 꾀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이 왕이 될 수 없을 것 같아서 선방을 날린 것이 아니라 그가 왕으로서 올바른 생각을 하고 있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도니야는 왕이 될 만한 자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임으로 솔로몬을 책정하신 것입니다. 그럼 솔로몬은 잘났을까요? 솔로몬의 말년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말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시고 그를 왕으로 택하신 것일까요? 책정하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그럼 왜 솔로몬을 왕으로 책정하신 것일까요?
이왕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을 왕으로 책정해 주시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명료합니다. 그것은 다윗의 후손 중에 그럴 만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상황과 최선의 인물을 보시지만 그게 안 된다면 차선을 택하시고 또 그게 안 된다면 차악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볼 때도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 년 전에 혹은 수십 년 전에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당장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여전히 미숙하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바꿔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시시각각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난날을 돌아보면 부끄럽고 어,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쑥스러운 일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꼭 부정적으로만은 볼 수 없는 것이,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좀 더 많이 깨닫고 좀 더 성숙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여하튼 하나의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너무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지나치게 자신을 폄훼하는 것은 오히려 마귀의 공격의 빌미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성화의 의미를 바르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화의 본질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예전보다 지금이 나아졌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고 싶다면 내가 예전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 부분을 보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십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 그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꾸준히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만약 중간에 솔로몬처럼 낙오자가 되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거기까지가 그의 끝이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아도니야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솔로몬도 꿍꿍이를 안 했겠습니까? 아도니야도 꿍꿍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속셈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지 그렇지 않은지가 중요한데 아도니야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였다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선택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다음에 있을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들을 기다렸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끔 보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생각이 관철될 때만, 음? 자신의 생각이 관철될 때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봅니다. 내 생각과 다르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뜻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것이 옳다고 하면 하나님이 아니라고 해도 듣지 않습니다. 자신의 뜻에 부합할 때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한다면 그건 자신의 생각인 거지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내 뜻 위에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지 내 뜻 위에 하나님의 뜻을 어, 포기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자기 생각대로 반역을 꾀한 것입니다. 이복 동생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알았음에도 그것에 불만을 품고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인 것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려면 공정한 절차와 합당한 근거가, 있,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아도니야가 정말로 정말로 왕이 되고자 했다면 그는 반역을 꾀하지 말고 합당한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 다윗이 살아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급하게 왕의 자리를 탐하였습니다. 합당한 순서를 밟지 아니하고 왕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고 솔로몬을 다윗의 계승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 본문을 들어서 당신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어떻게 그 나라를 견고케 하셨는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이 본문을 앞절과 뒷절을 보면 두 개의 말씀으로 형식이 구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십이 절과 사십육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모두 내용이 같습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그리고 사십육 절 말씀 하반절을 보면 이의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 앞뒤로 솔로몬에 의해 나라가 견고하여졌다라는 것을 전제해 놓고 솔로몬의 나라가 다음과 같은 사건으로 견고해졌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해야 견고해지고 강력해질 수 있는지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어떻게 할 때 견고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할 때 무너져 내리는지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아도니야가 대체 어떻게 행동하였기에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은 것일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는 꿍꿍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분명 하나님의 뜻이라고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솔로몬을 물리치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반역을 꾀했습니다. 그가 꾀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의 연약한 마음을 이용했습니다. 밧세바는 솔로몬의 어머니로서 아도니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밧세바는 아도니야를 보며 늘 미안한 마음과 함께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아니었다면 이 사람 아도니야가 왕이 될 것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기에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는 아도니야에게 미안한 마음과 함께 불편한 마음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아도니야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그는 밧세바의 동정 어린 마음을 이용하여 수작을 부립니다. 그는 밧세바를 찾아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자신에게 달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직접 솔로몬에게 말할 수 없으니까 대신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말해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사실 보통 여성이라면 아도니야가 굳이 부탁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넴 여자 아비삭은 보통의 여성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성은 어떤 여성이었습니까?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도니야가 아버지 다윗 있죠? 아버지 다윗의 아내, 그러니까 계모죠. 계모를 자신의 아내로 달라고 청을 한 것입니다. 막장이죠. 근데 우습게도 밧세바는 그 말도 안 되는 청을 아도니야로부터 듣고 그것을 자신이 대신 솔로몬에게 말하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밧세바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약속을 한 데에는 아마도 어떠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이유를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들어서 설명하는데, 하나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밧세바가 아도니야를 생각할 때 불편한 마음과 미안한 마음을 동시에 품었기에 그런 것이고, 어, 또 하나는 아비삭을 생각할 때 이 아비삭이 다윗의 어, 첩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비삭에 대해 질투를 했단 말이 아니라 밧세바가 질투를 했단 말이 아니라 아비삭이 실제 다윗 왕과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밧세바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다윗, 다윗 왕을 시종하고 다윗 왕의 건강을 이렇게 체크하는 일만 한 여인이었다는 것을 밧세바가 알고 있었기에 아도니야의 청을 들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밧세바는 아비삭이 아도니야와 결혼하여도 무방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여성의 입장에서 이 아비삭이 독수공방할 것을 생각하니까 좀 불쌍했던 거죠. 그러한 연민의 정 때문에 어, 어떻게 볼 때 순간 이성을 잃고 아도니야의 청을 들어주었던 것입니다. 여하튼 밧세바는 아들 솔로몬을 찾아가 아도니야의 청을 전달합니다. 밧세바는 솔로몬이 그 문제를 전향적으로 생각해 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반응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은 지혜로웠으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가 매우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 사달이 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선친왕의 후궁을 아내로 두겠다? 이건 전면전을, 왕에게 전면전을 선포하겠다라는 일종의 신호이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것을 간파한 것입니다. 사실 아도니야의 전략, 전략도 이러했습니다. 왕의 후궁을 차지하였다는 사실이 백성들에게 알려지면 민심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세력이 결집되겠죠? 한 번 더 왕위를 노릴 수 있다. 이렇게 꿍꿍이를 가진 것입니다. 또 그것을 추진한 장본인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였다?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신의 행위는 여러 면에서 정당성을 얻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이로써 왕위를 차지하는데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기에 확실한 꿍꿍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은 왕이었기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난국을 극복할 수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즉각 행동에 돌입하여 어떻게 했습니까? 단칼에 아도니야를 처단합니다. 그렇게 아도니야의 꿍꿍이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견고해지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가 좌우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그 안에서 역사하사 당신의 뜻을 관철시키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은 어떠합니까? 지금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은혜의 시대이고 교회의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바로 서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을 세우고, 세우시고 그 안에 친히 역사하셨지만 지금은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 안에서 친히 역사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에 교회가 교회되어야, 제대로 된 교회가 되어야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제대로 받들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하면 우리 교회 역시 아도니야와 다를 게 없는 전철, 똑같은 전철을 밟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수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순수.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교회는 정직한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 종들이 그러 그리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하는 이유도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히 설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자금의 교회를 볼 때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많은 교회가 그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있으며 많은 주의 종이 어, 합당하지 않게 권위를 부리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순수함, 우리의 강력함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으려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물질 앞에서 정직해야 합니다. 교회는 자본의 논리를 고려하되 그 앞에 무릎을 꿇어서는 아니 됩니다. 권력 앞에서 비굴해져서도 아니 됩니다. 서로를 섬기며 특히 약자를 보호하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더 많이 구제하고 많이 교제하고 섬겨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은 부차적인 것이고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을 품는 것, 그 순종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천국을 소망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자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건대 우리 교회가 그러한 순전함을 지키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헌금을 내도 아깝지 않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헌신을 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뭘 해도 정말로 만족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러한 참다운 교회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반듯하게 세워져 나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